아버지께서 아들에게 주신 모든 자에게 영생을 주게 하시려고 만민을 다스리는 권세를 아들에게 주셨음이로소이다. 요한복음 십칠 장 이 절. 우리는 삶에서 수많은 일들을 맞이합니다. 기쁨의 순간도 있지만 때로는 예상치 못한 고난과 슬픔이 찾아오기도 합니다. 그러나 그 모든 순간이 하나님의 주권 아래 있으며 하나님의 뜻 안에 있다는 사실을 기억할 때 우리는 그 상황들을 새로운 시각으로 바라볼 수 있습니다. 하나님은 우리의 고난을 외면하지 않으십니다. 오히려 우리를 사랑으로 붙드시며 우리와 함께 그 순간들을 지나가십니다. 우리가 주님께 의지할 때 하나님은 슬픔을 기쁨으로, 고난을 복으로 변화시킵니다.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은 단지 이론적인 교리가 아니라 삶 속에서 경험할 수 있는 생명의 능력입니다. 주님 안에서 맞이하는 하루는 그 자체가 복입니다. 그 안에서 우리는 상황에 흔들리지 않는 평안과 기쁨을 누릴 수 있습니다. 심지어 죽음조차도 주님 안에서는 두려움이 아니라 영원한 기쁨으로 나아가는 문이 됩니다. 그러므로 오늘도 우리의 모든 것을 주님께 맡깁시다. 고난 중에서도 주님을 신뢰하며 그분의 은혜를 바라볼 때 우리의 삶은 그 어떤 상황 속에서도 기쁨과 감사로 충만해질 것입니다. 주님과 동행하는 삶은 세상이 줄 수 없는 참된 평안과 기쁨을 우리에게 선물합니다.